자, 볼게요. 자, 위치 벡터 잘 보세요. 위치 벡터는 뭐냐면, 잘 봐. 자, 이제 벡터가 되게 재밌어져요. 잘 봐. 뭐냐면, 아, 니네 재미없을 수도 있어. 알았지? 난 되게 재밌어. 신기하고 이런 거 자체가. 발상 자체가. 자, 위치 벡터는 뭐냐면 아주 간단한 거야. 우리가 벡터가 이제 위치 벡터라는 게 나오는데, 잘 봐. 벡터가 이렇게 있어. A에서 B. 됐죠? 그 다음 잘 봐. 또 벡터가 있어. 이렇게. C에서 D. 방향도 똑같고 크기도 똑같아요. 또 있어, 여기가. E에서 F. 그럼 수십 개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근데 저게 봐봐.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사실 얘네 평행 이동시켜서 시점을 모으면 다 같은 거란 말이지. 오케이? 그래서 그게 귀찮아. 여러 개가 있으니까 되게 많아 보이는데, 그래서 야, 얘를 시점을 통일시켜보자 이렇게 한 거야. 오케이? 시점을 통일시켜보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어떤 O란 점으로 시점을 통일시키자고. O점으로. 됐죠? 얘를 갖다가 이렇게 이동시켜 놓은 거야. 이렇게 나타나겠지. 얘도 얘도 이동시켜. 얘도 얘도 이동시켜. 그러면 시점을 통일시키면 결국엔 이 세 개의 벡터는 어떠니?
같아요.
다 같은 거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게 통일시키자 이거야. 그래서 중복되는 걸 피해보자 이거죠. 하나로만 얘기하자는 얘기야. 괜히 여러 개 쓰지 말고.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얘를 갖다 어떻게 하냐. 보통 시점을 통일시킬 때 우리가 평면 중에서 좌표 평면 많이 쓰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 얘를 갖다 통일시키는데 좌표 평면에서 통일시킬 건데요. 잘 보세요. 당연히 그 시점을 어디다 통일시키는 게 제일 편하니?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원점으로 놓겠죠.
원점.
오케이? 그래서 그게 굳이 원점이 아니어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에 놓을 때는 시점을 어디로 통일시킨다? 원점으로 통일시킨다 이거야.
원점.
오케이? 그럼 잘 보세요.
원점.
<coughs> 뭐가 좋으냐면 원점으로 통일시키면 얘가 요 B가 가리켰던 점을 여기다 내가 P라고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세 개의 벡터가 다 오피 벡터가 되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럼 잘 보세요. 여기를 통일시켰더니 이 모든 게 오피라는 걸로 하나로 딱 정리가 되잖아. 깔끔하게. 됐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하면 이 벡터가 가리키는 이 위치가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이 위치를 갖다 내가 뭐 에이 원, 에이 투라고 써볼게요.
일.
이해되지? 오케이? 그럼 시점을 통일시키면 이 시점에서 이 P를 가리키는 이 위치를 가리키는 위치 에이 원, 에이 투를 가리키는 위치하고 이 벡터하고는 당연히 뭐니? 일 대일로 연결이 되겠지. 매칭이 되겠지. 오케이?
네.
벡터 하나에 점 하나 연결될 거 아니야?
네.
됐나?
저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점이 있어. Q라는 점이 있어. 걔가 뭐야? 뭐 큐 원, 아니 뭐 비 원, 비, 비투란 이런 점이 있으면 여기 이거랑 어떤 걸 다 여기다 통일시키면 이 위치를 가리킨 벡터는 얘 하나밖에 없잖아 이제.
비원.
오케이?
네.
그게 뭐냐면 벡터 하나하고 벡터 하나하고 뭐가 점 하나가, 그렇죠? 정확히 말하면 여기선 위치죠, 위치. 점, 즉 위치 하나가 뭐가 된다? 일 대일로, 됐죠? 일 대일로 연결된다. 갔다가 일 대일로 연결된단 말이야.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러면 벡터를 얘기하면 위치가 나오는 거고 어떤 위치를 적으면 그거에 따른 벡터가 결정이 나겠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한다? 벡터 중에서 이 위치를 가리키는 벡터를 이 점에 대한 위치 벡터라고 한단 말이야. 위치를 가리키는 벡터를 위치 벡터라고 한다. 이 Q 위치를 가리키는 벡터를 어떻게 한다? 위치 벡터라고 할 거야. 오케이? 잘 봐. 뭐 문자로 하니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이런 거예요. 잘 봐. 여기 좌표가 뭐가 있냐면 여기 좌표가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어. A점이. 아니? 그러면 시점을 원점으로 통일시키면 여기서 A를 가리키는 벡터는 딱 하나밖에 없지. 사 콤마 삼을 가리키는 벡터가 바로 뭐야? 뭐야? 오에이라는 벡터예요. 됐죠? 위치하고 벡터하고 일치, 일 대일로 매칭되는 그 벡터를 갖다 뭐라 한다? 위치 벡터라고 한다. 되게 단순하지? 말 그대로야. 위치를 가리켜준 벡터, 어떤 위치에 따른 벡터를 갖다 위치 벡터라고 한다고. 그럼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좋은 게 뭐냐면 벡터가 위치랑 연결이 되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벡터는 곧 위치, 즉 점이 되는 거야. 이제 앞으로는. 점이 곧 벡터고 벡터가 곧 뭐가 되는 거야? 위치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잘 봐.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뭐 일 콤마 사라는 게 있어. 일 콤마 사. 이것도 B점이 있어요. 됐죠? 그럼 B 갖고 벡터를 만들면 뭐니? 오비잖아. 점이 곧 벡터고 오비 벡터는 어디, 어디를 가리켜? 어떤 위치를? 일 콤마 사를 가리키지. 그래서 점과 뭐야? 위, 벡터가 같이 쓰인단 말이야. 같은 개념으로. 오케이? 이게 되게 편한 거라고요. 왜냐? 벡터가 지금 뭐야? 위치랑 같은 성향을 같이 일 대일 매칭이 됐지. 우리가 앞으로 그 점으로 연결됐던 성질들을 갖다가 다 벡터로 대응해서 쓸 수 있어요. 이게 제일 메인 핵심이라고 했지. 점이 곧 뭐다? 벡터다. 그렇지. 벡터가 곧 뭐야? 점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왜? 뭐를 통일시켰으니까? 시점을 통일시켰으니까. 오케이. 됐네? 됐죠? 자, 그럼 잘 봐. 이제 궁금한 거 잘 볼게. 야, 우리가 아까 이런 거 있죠. 오에이 벡터가 있으면 벡터의 크기가 있죠. 됐네? 그럼 잘 봐. 여기서 오에이 벡터의 크기를 물어볼게. 크기라면 요 길이지.
네.
요 길이는 당연히 얼마겠니?
오.
어, 오가 되겠죠. 왜? 좌표 통해서 여기가 사, 삼이면 피타고라스 여기 오 되는 거 알잖아. 그래서 좌표가 곧 점이 되는 건 뭐야? 오에이 벡터의 길이라는 건 바로 뭐야? 영에서 여기까지 거리, 즉 오에이의 삼분의 일 길이하고 똑같이 얼마다? 오다. 이렇게 적용된다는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됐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위치 벡터의 위치. 됐죠? 벡터를 갖다 점과 연결시켜서 위치가 곧 뭐 된다? 아, 점이 곧 벡터가 되는 형태. 됐나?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뭐가 좋냐면요. 얘들아, 잘 봐. 우리가 이제 점의 성질을 그대로 갖다 쓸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제일 대표적인 게, 자, 점과 점이 나오면 우리는 내분점과 외분점 구했던 거 기억나니?
예. 네.
기억나니?
네.
외분점, 내분점.
예.
봐봐, 이런 거였어. 잘 봐. 한번 외분점, 내분점 가볼게요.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으면, 맞아?
네.
우리가 여기를 M 대 N으로, M 대 N으로 안에서 자른 걸 내분점이라고, 맞지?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바깥에서 자른 거, 이게 M이고 이렇게 N, M이고 여기 N으로 들어간 이 점, 이 점을 우리가 뭐라 한다?
네.
외분점이라 한다고 그랬지? 오케이?
예.
이거 공식 기억나요?
네.
예.
얘가 좌표가 A라고 하고 지금 일 차원에서만 얘기하는 거야.
네.
얘 좌표를 B라고 한다면, 자, 내분점, 내분점 어떻게 되니? 얘는 공식이
M 플러스
M 플러스
비율 비율이면 밑에는 M, N, 위에도 M,
n분의 플러스 M
N.
N.
M 어 B
그리고 어떻게 한다? 좌표를 뒤집어 준다고 그랬지?
네.
그래서 뭐가 된다? B, 여기는 A. 내분점이면 플러스, 외분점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
네.
예.
이게 점과 점의 성질이지?
네.
이걸 그대로 어디다 써먹을 수 있다고? 이제 벡터에다 써먹을 수 있어. 왜? 위치 벡터라는 개념이 나왔으니까. 오케이? 위치가 곧 벡터가 곧 뭐니까? 점이 되는 거라서.
네.
이해되나? 자, 하나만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잘 봐. 자, 이제 이걸 써먹을 거야. 자, 보면 뭐냐면요. 잘 보세요. 자, 볼게요. 이렇게 쓰면 여기가 원, 원점이 있고, 잘 봐. 여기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어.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기호로 좀 통일시켜야 돼. 여기 P가 있어요. 됐죠? 그럼 잘 봐. A에서, O에서 A를 가리키는 벡터를 벡터 A라 하고 얘는 벡터 B라 하고 여기서 일로 가리키는 벡터를 P 벡터라 하자고. 됐지? 그럼 볼게요. 잘 봐, 잘 봐, 잘 봐. 신기하게 요 길이가 뭐야? M. 요 길이가 N. 됐지?
네.
자, 이렇게 봅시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뭐냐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M 대 N인 거죠? 오케이?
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길인 거니까 요 벡터가 무슨 벡터야? A에서 P로 가는 벡터지?
네.
예.
됐죠? 그 다음 요 벡터는
B.
P에서 어디로 가는 벡터? B로 가는 벡터지?
네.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요가 길이가 M 대 N인 거죠?
네.
길이만 논할 거니까 당연히 뭐야? 절대값. 맞니? 오케이? 그게 몇 대 몇이다?
안 돼.
M 대 N이다. 까지 됐지?
네.
오케이. 그럼 잘 보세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니까. 됐죠? 이렇게 해주면 됐죠? 이렇게 해주면 잠깐만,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뭐죠? M에다가 뭐야? 여기는 피비 벡터고 여기는 M배 뭐지? 여기는 에이피 벡터죠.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잠깐만. 길이로 비교하지 말고 길이 벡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길이도 하고 됐죠? 아, 쓸 때 이렇게 쓰면 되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말고. 어, 봐봐. 길이 자체가 이건 거니까. 길이 자체가 M 대 N인 거니까 벡터 쓸 때 이렇게 쓰면 알겠네. 됐죠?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니? 얘는 뭐죠? 이렇게 벡터로 쓰면 피비 벡터에다가 여기가 뭐니? 여기가 뭐냐? N배의 이런 개념이지. N배의 여기 뭐니? 이런 개념이죠.
예.
됐어? 근데 이게 어차피 뭐야? 평행하죠? 맞지? 길이비는 이렇게 되지만 얘네가 뭐하니? 평행하죠?
예.
맞지? 그래서 뭐야? 둘이 상수배 관계일 거야. 맞아?
네.
그래서 잘 봐. 얘를 갖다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이게 상수배 관계인 거니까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야. 길이는 원래 M 대 N이지만. 됐어요?
네.
플러스인지 마이너스는 나중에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조정 될 거니까. 그럼 잘 봐. 이걸 벡터로 표현해 볼게요. M에 대해서. 얘는 뭐예요? 피비는 P가 시점이지. 걔를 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오비 벡터. 오비 벡터는 뭐야? 벡터 B 빼기 P니까 어떻게 한다?
P.
벡터 P. 맞니?
네.
네.
그 다음 여기 뭐가 됩니까? N에 대해서 뭐가 되죠? 여기는? A가 시, 그 뭐야, 시점인 거니까 벡터 A에서 뭘 뺀다? 아이고 뭐야?
벡터 벡터.
벡터 P죠.
벡터 P.
벡터 P에서 뭘 빼니? 벡터 A를 빼는 거지.
네.
여기까지 됐어?
네.
네.
자, 난 누가 알고 싶은 거야? P를 알고 싶은 거야, 맞지? A, B를 통해서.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니? 여기는 마이너스 엠피 벡터 넘어가주면 여기 뭐가 됩니까?
벡터.
M 플러스 N에다가 뭐야? P 벡터 이렇게 될 거고, 얘 넘어가주면 플러스가 되죠?
네.
그래서 뭐가 되냐면 이쪽은 뭐냐면 M 벡터 B에다가 플러스 N 벡터 A가 되지.
네.
그 다음에 얘를 뭐로 나눠요? Mn으로 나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마치 뭐처럼 돼 보입니까?
네.
마치 뭐처럼 A하고 B를 몇 대 몇으로? M 대 N으로 나눈 것처럼 마치 내분점 외분점 공식처럼 벡터만 갖다 쓰면 되겠지.
네.
오케이? 이게 좋단 말이지. 이해되나? 됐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아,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한다? 이렇게 A하고 B를 가리키는 A 벡터와 B 벡터가 있으면 그걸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갖다가 벡터로 표현할 때는 그냥 내분점 공식을 쓰되 누구로? 벡터로만 쓰면 된다 이런 거죠.
네.
이해되니? 그죠? 그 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내분점은 저렇게 하면 되고 외분점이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당연히.
네.
어, 외분점이 있으면 여기가 이제 뭐야? M 대 연장선상에서 여기가 M 대 N을 나타내는 M 대 N을 나타내는 외분점 여기가 만약 Q란 점이 있어서 이 Q를 구하고 싶다면 맞죠?
네.
걔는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얘는 Q라는 건 Q 벡터라는 뭐가 되겠어? 여기를 빼기 빼기 하면 되겠지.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야, 일 대일 내분점 우리가 어떻게 썼니? 어떤 A하고 B에 대해서 여기 일 대일 내분점은
이분의 A 플러스 B.
그렇죠. 걔는 이분의 A 플러스 B였지.
네.
예.
그럼 이제 뭐가 되는 거야? A 벡터 플러스 B 벡터를 더해서 뭐로 나눈다? 이로 나눈다. 이렇게 하면 된다. 오케이?
네.
위치 대신 벡터를 쓰면 끝나는 거라. 됐나? 그럼 그런 거예요. 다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무게중심 볼게요. 자, 점을 가리킬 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증명은 나, 다른 거 생략할게. 알았지? 어차피 책에 나와 있으니까. 잘 봐. 삼각형 이렇게 있으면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어. 여기 뭐가 있냐면 무게중심이 있죠. 됐나? 그때요 얘들아 우리가 됐죠? 여기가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나오면 됐죠? 엑스 투, 와이 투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여기 엑스 원 이렇게 나오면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됐어? 좌표에서
삼분의
삼분의
그렇죠? 얘는 무게중심 좌표는 삼분의 엑스 원부터 출발해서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였지.
X.
네.
Y좌표도 똑같고.
네.
맞지?
네.
근데 벡터로 넘어왔죠?
네.
잘 봐, 잘 봐, 잘 봐.
아.
벡터로 나타내면 잘 봐, 이제 벡터로 갑니다. 잘 보세요. 원점이 어디 있을 거 아니야? 원점이 여기 어딘가 있단 말이야. O점, 원점이. 됐죠?
네.
됐나? 일반적으로는 원점인 거고, 알았지? O라고 원, 뭐 시초 그 시점을 맞췄을 때 여기서 일로 가리키는 벡터를 뭐야? 벡터 B라고, 여기서 여기 가리키는 벡터를 벡터 C라고, 여기서 여기까지 가리키는 벡터를 벡터 A라고 할 거 아닙니까? 맞지?
네.
그때 여기서 G를 가리키는 벡터 맞지? 이놈을 G 벡터라고 하잔 말이야. 됐어? 얘는 마치 점처럼 어떻게 하면 된다?
삼분의
싹 다 더한 다음에 얼마로 나누면 돼? 삼으로 나누면 돼요. 그래서 얘는 마치 점처럼 A 벡터, B 벡터, C 벡터를 뭐로 나눈다? 삼으로 나누면 되더라 이거야. 그래서 앞으로 이걸 갖다 쓰겠다 이거야. 그냥 벡터를 마치 뭐처럼? 점처럼. 오케이? 그 역할을 해주는 게 기본 지식, 그 기반 사항이 뭐냐면 위치 벡터라는 개념이 나와서 그런 거야. 됐죠? 위치 벡터가 되게 중요하다고. 오케이? 됐죠? 뭐 증명 같은 경우는 그 책에 나와 돼 있으니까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백 쪽은요. 이거 진도 끝나고 합니다. 이게 다 요, 요 단어 끝나고 이거 따로 해야 돼요. 특강 돼 있죠? 지금 백 쪽에 보면 오피 이렇게 돼 있는데 오피는 엠오에이 벡터 플러스 엠오비 벡터 돼 있는데 얘는 완전 독립적으로 알아둬야 돼, 많이. 그래서 따로 할 거야. 자, 볼게요. 자, 백이 쪽 갑니다. 이제 풀어볼게요. 백이 쪽. 잘 봐, 백이 쪽.
벌써 백이야.
자, 백이 쪽. 자, 위치 벡터. 에이비씨 위치 벡터. 자, 에이비씨의 위치 벡터가 뭐냐면 에이비씨를 갖다 가리키는 벡터란 뜻이야, 그렇죠?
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쓴다고. 에이비씨의 위치 벡터는 어떤 원, 맞죠? 시점을 O라는 걸로 통일시켰을 때 얘를 가리키는 거, 얘를 가리키는 거, 얘를 가리키는 걸 갖다 우리 뭐라 한다? 이거를 A 벡터, 얘를 B 벡터, 얘를 C 벡터 이런 개념입니다. 알았죠? 그 위치를 가리키는 벡터를 위치 벡터로 한다. 그랬을 때 잘 보세요. 두 배 에이비 벡터에서 플러스 비씨 벡터 마이너스 삼 씨에이 벡터를 뭘로 쓰시오? 에이비씨 벡터로 나타내면 어쩌고저쩌고 된다 이거죠? 오케이. 잘 봐. 천천히 가볼게요. 얘는요, 두 배 에이비 벡터지? 그럼 A에서 B로 가는 벡터를 말하는 거네? 그럼 아까 우리 왜 벡터의 차로 할 수 있다고 그랬지?
예. 네.
얘가 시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여기를 가리키는 벡터에서 여기를 가리키는 걸 빼는 거죠? 시점을 뺀다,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네. 네.
B 벡터 빼기 뭐야? A 벡터. 맞니? 그래서 그냥 쉽게 말하면 이걸 뒤집으면서 쓰는 거죠. 오케이? 이걸 다 매번 생각하기 귀찮으니까. 얘는 뭐가 된다? 뒤집으면서 쓰면 벡터 C 빼기 벡터 B 마이너스 세 배. 뒤집어서 쓰면 벡터 A 빼기 벡터 C.
A
됐나? 그럼 뭐 되게 쉽죠? 정리하면 A는 몇 개냐? 마이너스 한 개를 하니까 마이너스 다섯 개인가? 다섯 개 벡터에다가 B 벡터는 몇 개예요? 두 개. 한 개 사라지니까 한 개고 C는 한 개, 세 개인 거니까 얼마다?
네 개, 네 개,
네 개의 벡터 C. 되게 쉽지?
예.
그렇죠? 그냥 벡터 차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 잘 봐요. 이 번, 이 번, 이 번을 보면 자, 쭉쭉 봅니다. 몇 문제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끝낼 거니까. 자, 보세요. 자, <clears throat> 가봅시다. 자, 계속 그림이야. 좀 집중해줘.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아. 알았죠? 집중만 하고 있으면 뭐 따로 공부 안 해도 돼요. 알았죠? 보면 되는 거니까. 자, 여기를 가리키는 벡터. 어디 갔어? 됐죠? 요걸 가리키는 벡터가 뭐야? B 벡터. 됐지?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얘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Q가 있대요. Q. 이렇게 했을 때 오에이의 중점. 아이고요. 이 중점이 있네요. 중점. 중점이 있고 얘가 P고 그 다음에 변 에이비를 일 대 이로 A에서 B로 갈 때를 일 대 이로 자르는 점, 일 대 이로 자르는 점, 걔를 누구라 한다? 얘를 Q라고 합니다.
이,
됐지요? 잘 봐.
네,
그랬을 때 우린 뭘 알고 싶냐면 피큐를 알고 싶은 거 아니야? 피큐를. 얘를 알고 싶은 거야. 피큐. 이걸. 됐니? 오케이.
네,
자, 얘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잘 보세요. 자, 피큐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니? 지금 우리가 주어진 벡터가 아이고, A, A, A도 써줘야 되구나. A가 어디 있죠? A. 여기가 A. 그래서 일로 가는 벡터, 일로 가는 벡터 우리가 A라고 놨어. 얘네 둘 다 시점이 어디예요? O가 기준이지, 맞지?
네,
그럼 잘 봐. 우리는 뭘 알고 싶냐면 지금 P에서 Q로 가는 벡터를 갖다 표현하고 싶어. 그럼 나 시점을 어디로 맞춰야 돼? O로 맞춰야 되겠지?
네,
그럼 잘 봐. 내가 아까 얘기한 게 이제 이 얘기인데 보세요. 아까 벡터의 차를 할 때 벡터 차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
벡터 차가 의미가 어, A에서 B로 갈 때 빼기의 개념도 있지만 A, B 시점이 이건 거에서 시점을 내가 원하는 걸로 바꿔서 오에이 벡터하고 오비 벡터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했지.
A가 돼요. 네. 네.
예.
됐나? 그게 이 의미인데 무슨 소리냐?
예.
피큐는 시점이 P지. 맞죠? 근데 내가 A하고 A하고 B로 나타내야 되니까 시점을 어디로 하는 게 좋아? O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오케이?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 시점이 O인 벡터로 바꿔주고 싶다고. 됐니?
예.
그래서 뭘 쓰는 거야? 벡터의 차를 쓰는 거야.
네.
얘는 뭐예요? 오 큐 벡터 빼기 뭐야? 오피 벡터 맞니? 얘 바꿔주면 되죠, 이제?
네.
예.
헷갈릴 때마다 빼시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니?
네.
예.
됐죠? 그럼 오큐 벡터는 뭐야? 오큐는
벡터 일 대일.
이거지? 얘는 뭐예요? A와 B를 몇 대 몇으로?
일 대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벡터지?
네.
네.
그럼 내분점처럼 그냥 생각하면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잘 봐. 써볼게요. 일 대 이인 거니까 비율을 일, 여기는 이, 그 다음에 분자도 일, 여기는 이. 맞죠?
네.
네.
그러면 잘 봐. A를 가리키면 뒤집어져야지. 맞지? 이쪽에 있는 거니까 A하고 B가 뒤집어지지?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는 A, B를 하는 거니까 뭐야? 거꾸로 벡터 B와 벡터 A.
벡터 B 벡터 A.
맞아?
네.
A에서 B로 하는 거니까 거꾸로 B에서 A로. 마치 이렇게 곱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곱하는 거. 제가 크로스로 곱하는 것처럼.
네.
된다. 내분점이니까 어떻게 한다? 더하기. 됐어요?
네.
그 다음 잘 봐. 빼기. 오피는 뭐예요? 오피? 오피는 그렇지. 일로 가는 거에 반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네.
걔는 이분의 일 벡터 A죠.
이분의
몇입니까?
네.
자, 갑니다. 그럼 정리하면 이거 얼마니? 총 삼으로 육으로 통분시키면 되겠죠? 육 하면 여기 얼마니? 이, 이를 곱한 거니까 벡터 이에다가 여기는 이 곱하면 사, 맞지? 삼, 삼 곱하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인가? 됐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답이 뭐니? 육분의 벡터 A와 더하기 이비 벡터. 됐죠? 엠엔 더하시오. 이게 M이고 이게 N이겠네. 됐습니까? 오케이. 별거 없고요. 됐나? 한번 끊었다가 자, 볼게요. 시간이 부족하네. 한 문제만 하고 끊었다가 되겠네. 자, 삼 번만 하고 잠깐 그 끊었다가 다음에 하죠. 숙제는 거기까지만 할게요. 백이 쪽까지만.
예.
잘 바이. 자, 삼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오에이비에서 잘 봐. 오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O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했는데 누가 나오니 여기서?
A가 일로 가는 게 A죠. 일로 가는 게 A 벡터. 됐죠? 그 다음에 일로 가는 게 뭐야? 벡터 B. 시점이 다 O야. 됐나? 자, 그랬을 때 오에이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오에이, 오에이. O에서 A로 갈 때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거니까 얘가 두 칸이고 얘가 한 칸이겠지. 그래서 여기가 이 대 얼마? 일. 그 다음 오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 외분하는 점. 잘 봐. 얘는 내분이라고 그랬어. 맞죠? 근데 지금 오비를 삼 대 일로 뭐야? 외분이지?
외부.
O에서 B로 갈 때 외분은 바깥에 생기는 거잖아. 맞지?
네.
네.
삼 대 일인 거니까 멀리 갔다가 가까이 가는 거죠?
삼,
얘가 바로 뭐냐? 얘가 외분점이네. 이게 얼마다? 얘가 삼이고 얘가 일이에요.
네.
그럼 얘는 실제 비율이 얼마니?
이.
어, 이죠? 오케이.
네.
네.
삼 대 일인 거니까. 됐죠? 이렇게까지 확인했고, 그 다음에 피큐의 중점이 M입니다. 피큐의 중점. 얘가 P고 Q네. 이 둘의 중점. 맞죠? 중점 여기 누가 있다? M이 있습니다. 중점이에요. 근데 우린 뭘 하고 싶냐면 오엠. 얘를 알고 싶은 거야, 오엠을.
네.
됐나? 오케이. 자, 시점은 다 O로 통일시켜야 돼. 자, 마지막입니다. 잘 보세요. 자, 이 문제 오늘, 오늘 마지막. 오비, 오엠 벡터는 어떻게 할 거야? 누구와 누구의 중점이니? 얘는 오피하고 오큐의 중점이죠?
P와 네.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한다? 중점인 거니까 이분의 바로 뭐야? 오피 벡터 플러스 오큐 벡터로 쓰면 되나?
네.
됐죠?
네.
그럼 잘 보세요. 자, 오피부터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오피를 따로 그리자. 오피 벡터는 뭐니? 오피는 오에이, 일로 가는 게 A죠?
네.
근데 이 대 일인 거니까 길이가 몇 분의 몇으로?
삼분의 네.
삼분의 이로 줄었지? 아이쿠야, 얘는 고민할 필요 없네. 삼분의 이 벡터 A네. 맞지?
네.
그 다음에 오큐는? 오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도 일로 가는, 여기까지 가는 게 뭐니? B 벡터였죠?
네.
그럼 거기서 뭐야?
이백.
반을 더 전진하는 거지?
네.
네.
그럼 어떻게 되지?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인가?
네.
맞죠? 그래서 아, 얘는 이분의 삼인 거 알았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얘는 정리해주면 이분의 오피가 얼마?
네. 삼분의 이.
삼분의 이 A 벡터고 얘는 얼마죠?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벡터 B인가?
네.
됐죠? 그러면 정리할 거니까 분자분모에 얼마 곱하는 게 편하니?
육.
육 곱하는 게 편하죠?
네.
육 곱하면 여기는 사 벡터 A와 그 다음에 여기는 구 벡터 B, 그 다음에 육 곱하니까 얼마니?
사.
십인가?
네.
그렇죠? A, B로 나타내시오. 이게 답이죠.
네.
오케이? 뭐 따로 쓰자면 얼마다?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쓰면 사분의 삼.
삼분의 삼. 사분의 삼.
뭐 따로 써도 되고요. 됐습니까?
네.
영아야 꺼져. 한번 쉬었다 해야 돼.